나는 길고양이입니다.
ジャンプ。よいしょ。あ、
인간과 길고양이의 공존을 찾기 위해 긴 여정을 시작했습니다. 고양이에 대한 남다른 애정을 느낄 수 있는 일본. 친구들과 보내는 하루하루가 즐거운 길고양이들.
어제 오전 해운대구의 아파트 길 바닥에서
고양이들이 다니는 통로를 막아
길고양이를 둘러싼 주민들의 갈등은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닙니다.
어째서 우린 항상 숨고 도망쳐야만 할까요? 우리는 함께 살아갈 수 없는 걸까요?
単純に動物だとかそういうのが大好きだから、ついつい餌をあげちゃうだけ。
길고양이를 사랑하는 동물로 그런 세상을 만들어 놔야죠.
野良猫と人との共存ということは、私は非常に難しいと思います。なぜならば、外に猫がいる。
나는 길고양이니까요.